저희들 함께 모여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정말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겠다는 그 결심을 더 굳게 다질 수 있게끔 해주심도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세상이 아무리 험하여도 저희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정말 이 세상에 있는 그 코로나 주님이 성령의 보호막을 쳐서 저희들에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루빨리 이 세상에 코로나가 없어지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우리 사랑의 교회를 통해서 진행되는 이 사경회, 주님이시여, 비록 많은 사람은 아닐지라도 저희들의 마음을 담아서 또 저희들이 성령의 감화 감동을 통해서 진행되는 일정이오니 주님이시여, 저희들 이 마음을 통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하게 하여 주옵시고 더욱이 또 저희들이 전하는 모든 말씀이 주님이 바라시는 그 말씀으로 진행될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옵소서. 더욱이 이 지역이 모든 사람들이 정말 우리 사랑의 믿음의 교회를 통해서 정말 이 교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영혼이 구원되도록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지금은 어찌할 수 없는 환경이라 할지라도 정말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자신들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옵시고 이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때가 되든지 아니 되든지 복음을 전하라고 하신 주님이 그 말씀대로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영혼을 구하는 데 힘을 보탬하게끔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이 시간도 주님께 맡깁니다. 첫 시간이 오니 마지막 시간까지 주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